워너원 한국심장재단에 일억 원 기부. 오른쪽은 멤버 윤지성, 한국심장재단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그룹 워너원이 심장병 환우를 위해 한국심장재단에 일억 원을 기부했다고 소속사 스윙엔터테인먼트가 이십 일 밝혔다. 워너원은 앨범을 낼 때마다 관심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쳤으며 이번 스페셜 앨범인 일. 일 유엔디아이브이아이디이디를 내고는 한국심장재단과 연계해 하트라이트, 심장의 빛을 켜줘 캠페인을 진행했다. 한국심장재단 조범구 이사장은 캠페인과 더불어 후원금도 기부해줘 감사드린다며 후원금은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심장병 환자를 위해 소중히 사용하겠다고 전했다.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일 십팔 시 십육 분 송고.